영구위패 해놓으면 어, 극락 못 가는 거 아닙니까? 제가 백중 때마다 듣는 것 중에 에, 왜 매년 어, 매년 올려야 되나요? 어, 우리 아버지 가다가 가고 있는데 <laughs> 자꾸 부르는 거 아닌가요? <laughs> 내가 이런 거 들었었는데, 와, 영구위패 그거 재밌다. 어, 영구위패 재밌다. 영구위패가 뭐냐면요, 어, 어, 절에 어떻게 보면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집에 제, 잘 나가는 집엔 집에 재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위패를 모셔놨다가 요걸 이제 꺼내가지고 어, 제사를 지내는데, 일반 집은 이제 쩌리들은 그런 재실이 있는 집이 아니야. 뭐 좀 못 사는 집들. 어, 그런 일반 보통 집들은 어, 이제 위패를 썼다가 어, 사르잖아. 예, 그때도 소지지, 내나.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 위패도 어, 손 위에서 <laughs> 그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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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잘해야 돼. 어, 이거 잘해. 저글링 저글링 한다고. 어, 위패 불 저글링. 음, 끝까지 태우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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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그게 요렇게 어, 마지막에 요게 불이 이렇게 잘 올라가면 어, 어른이 이제 잘 가셨다 이런 썰도 있는데, 에, 그게 이제 종이 재질과 고기압이냐에 <laughs> 따라서 차이가 있어요. <laughs> 아, 진짜야. 어, 진짜야, 진짜. 그래서 한지 계열을 쓰고, 어, 고기압 때 하면 이게 좀 잘 올라가고, 에이포 용지, 어, 더블 에이 이런 거 쓰면 떨어집니다. <laughs> 더블 에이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밀도 높은 종이 쓰시면 안 올라갑니다. 음. 자, 그래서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에, 그거를 집에서 계속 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어, 이제 모셔놓는 경우가 있어요. 절에 영단에다가 위패를 이렇게 모셔놔. 어, 영구 위패는 뭐냐면 그 절이 없어질 때까지 영원히. 예, 그래서 어, 절을 잘 찾아야 돼. 없어질 수도 있어. 음. 없어질 수만 있는 게 아니고 재난 상황이 될 수도 있어. 아마 은해사 같은데 위패 모셔놓은 것 끝났다. 어, 그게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화재가 나도 아마 복구를 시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나 뭐 이런 데 있으면 그거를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할 거야. 근데 월정사 같은 경우는, 월정사는 일사후퇴 때 아군들이 전소시켰거든. 그때 누가 뭐 컴퓨터에 뭘 해놨겠어, 뭘 했겠어? 없다. 어, 오래된 거 없어져. 그래서 다 봐야 돼. 이 절이 화재가 나갔습니까? 안 나갔습니까? <laughs> 이 절이 없어지겠습니까? <laughs> 어, 황룡사에 모셨다가 아유 저 몽고 쳐들어올 줄 몰랐잖아. 어.
<laughs> 황룡사에 위패 안 모셨어. 그 황, 황실사찰에 그런 거 안 모셔. <laughs> 그냥 해본 소리, 해본 소리. 어, 그래서 아니야. 그 절에 그런 거 중요해요, 실제로. 어, 왜냐면 어, 어떻게 되면 그게 이제 좀 작은 데는 그렇게 될 수도 있어. 그래서 그런 거 일단 중요하고, 그렇게 절에 모셔놓으면 이제 어른이 계시면 거기서 어, 법문도 듣고 염불도 듣고 이러면서 계시는 거고, 집의 입장에서는 내 집에서 안 해도 되니까 좀 편안한 거지. 예, 편안한 거지. 어, 저는 그 위패 모시는 거를 제가 울산에서는 어, 조금 어떤 사람은 그걸 꺼려하는 사람도 있어요. 남의 위패가. 그래서 저는 불상에다가 붙여줘 버리거든. 이름을 불상에 붙여줘 버려요. 예. 어, 그렇게. 어, 그렇게 해도 돼. 그런데 그렇게 영구위패를 모셔놓고 그러면 뭐가 있냐면 어, 설이나 추석 때 차례 같은 걸 지낼 때 그냥 다 열어놓고 해요. 그 위패를 이렇게 개방을 하거든. 어, 그러면 그때 이제 추석 설 안 지내도 되고, 어, 절에서 하는 걸로 퉁! 이러면서 이제 에, 가뿐하게, 아, 플러스 알파로 해도 돼. 어, 두 번 해도 되고, 어, 같이 해도 되는데 안 해도 어, 여기 여기 야, 자, 이게 내가 꼭 배달해야 되냐? 어, 배달 라이더 해도 되지. 이런 생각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좀 풀릴 수 있고, 풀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제사 같은 거나 이런 거 지내려고 할 때 그냥 어, 그 절에서 그냥 비용을 내고 절에서 지내면 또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렇게도 할 수 있어. 제사를 절에서 지냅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어, 고려시대 때까지 다 절에서 했죠. 어, 절에서 했죠. 집에서 잘 안 합니다. 집에서 잘 안 했어요. 그래서 절에다가 모셔놓고 제사를 지낼 때, 어, 고려 조선 초기까지는 균분상속이에요. 그러니까 상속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균분상속이면 누가 제사를 지내야 돼? 조선 전기까지 딸 아들 관계없이 균분상속이에요. 자, 그러면 제사 누가 지내야 돼? 그치. 돌아가면서 지내는 거야. 그걸 윤회봉사라 그래. 그러니까 첫째가 한번, 그러니까 집에서 지내면 그게 안 돼. 절에다 모셔놨기 때문에 그 비용을 예를 들어서 뭐 오십만 원이야. 그러면 첫째가 오십만 원을 냈어, 이번에. 그럼 다음 해는 둘째가 내. 그 다음에는 셋째가 내. 이렇게 돼가는 거야. 어. 조선 후기가 되면 장남 몰빵으로 재산이 가거든요. 그건 그게 제사권도 그쪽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분재기가 굉장히 중요해. 돈을 어떻게 나눴느냐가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조선 전기까지 어, 여성도 일 대 일로 줬다니까. 그래서 율곡이 원래 좀 못 사는 집이잖아. 어, 율곡이 약간 덜 떨어진 집안이거든. 그러니까 신사임당이 어, 시댁 가서 안, 시월드에서 안 살았잖아. 지 집에서 하니까 그림 그리고 자빠져가지고 이런 거 있었던 거 아니오?
어, 아니 맞잖아. 시월드. 그때 허난설헌 시월드에 들어갔다. 그 집은 굉장히 좋은 집이었거든. 허균네 집은. 그래 시월드 가서 개고생하다가 그 애들 먼저 보내고 결국은 비분강개하다가 죽는 거 아니오. 어. 그래서 그게 굉장히 재밌다고. 같은 강릉 사람인데 원래는 허난설헌 집이 훨씬 좋은 집이야. 그런데 쉽게 말해서 요즘으로 말하면 약간 재벌집 딸내미는 개고생해서 죽고, 그러니까 너무 집안이 좋으니까 중국식 풍토, 어, 여성을 억압하는 중국식 풍토를 걔네는 썼던 거고, 율곡네는 조금 떨어지니까 어, 우리 그 당시에 있었던 그냥 어, 어떻게 보면 장가 든다는 개념이지. 그러니까 시, 처가살이 하는 거야. 처가살이. 그래서 율곡 아버지 이원수가 경기도 파주 사람이라니까. 파주 사람이라니까. 그래서 파주에서 거기까지 와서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그렇게 가끔 보니까, 그래서 율곡은 잉태된 날이 있다니까. 매일 안 보니까. 매일 보면 도대체 언제 잉태되는지 모르는데 가끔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그게 몽룡실이, 그게, 그게 어, 거기 설명서에 보면 오죽헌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율곡이 태어날 때 어, 신사임당이 용꿈을 꿔서 몽룡이래. 예. 몽주도 있잖아. 정몽주. 그게 이제 그, 그 태몽이 걔가 주공을 꿈꿨다 그래서 그 엄마가 주공을 꿈꿨대. 예, 주공, 어, 엄마인가 아빠인가 그 주공을 꿈꿨대. 주공이 공자가 굉장히 조, 이상적으로 생각했었던 주나라 초기에 어, 주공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어, 우리식으로 말하면 세조 같은 사람인데, 세조 같은 행사를 해서 단종 거를 뺏은 게 아니고 잘 가지고 있다가 단종한테 다시 줬어. 이해가 됩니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내가 다 해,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 전두환인데 자기가 대통령을 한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놓고 민선을, 민주주의를 딱 털을 깔아주고 딱 빠진 거지. 그러면 존경받았겠지. 아니 맞잖아. 어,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음, 그래서 주공을 꿈꿨다 그래서 몽주야. 꿈에 주공 꿈을 꿨다 해서 몽주 이렇게. 예. 그리고 몽룡은 어, 율곡 아명인데 그게 이제 꿈에 뭐 그래서 거기에는 그렇게 써 있어. 몽룡실이 있거든. 오죽헌에 가면. 그러면 거기 에, 어, 율곡을 날 때 신사임당이 꿈을 꿨는데 몽룡 그 용꿈을 꿨다 이러는데 구라요. 애 낳을 때 어떻게 꿈을 꾸냐? 애 낳을 때 정신이 들어가? 잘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날 때. 날 때, 날 때 말도, 그지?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근데 그 기록을 찾아보면 어, 잉태될 때, 잉태될 때 꿈꿈이에요, 그게. 근데 어떻게 잉태될 때 꿈을 꿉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거든. 그렇게 가서 만나니까 잉태될 때 꾸는 거야. 같이 살면, 같이 살면, 어, 어, 그치? 어. 근데 그거를 적는 놈들이 그 내용을 모르는 거야. 내가 율곡 갖고 어, 학회 논문도 쓰고 그랬었어요. 어, 제가 율곡을 좋아해서 어, 그래서 율곡집은, 율곡은 그게 어, 신사 저, 저 외갓집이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사임당이 어떻게 보면 큰 소리 치면서 산 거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율곡집이 개판이라고. 그래서 신사임당이 얼마나 악천데. 어. 그런데 그걸 오만 원짜리 넣어가지고 마치 무슨 어, 조신한 여성의 표본인 양. 음. 그 아버지 이원수가 신사임당이 그 잘난뽕하고 이게 꼴사납다고 남자 어, 우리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뭔 얘기가 있었냐면 겉발이 겉보리 세멀만 있어도 처가살이는 안 한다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두 가지 결혼 제도가 있어서, 그러니까 장가 든다라고 하는 게 있고 시집 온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집 온다라고 하는 거는 시월드로 들어가는 거, 그게 중국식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어, 장가 드는 게 우리 전통식이에요. 어, 장가 드는 거야. 그러면 판이 완전히 다르지. 여러분 생각을 해봐. 어, 똥개도 자기 집에서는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데. 어. 그리고 신사임당이 저 뭐야 어, 아버지보다 똑똑한 것 같아. 그 남편보다 똑똑했던 것 같아. 근데 그 허난설헌도 그렇거든. 그 허난설헌 남편도 허난설헌보다 못해요. 그래가지고 허난설헌이 뭐 시집고 잘난뽕 하니까 에라이 씨라고 집에도 안 들어가고 이상한 짓 하거든. 근데 음, 이원수도 그렇게 한 거잖아. 어, 그래가지고 저거 뭐야 계속 기생집에 살고 뭐 이렇게. 에, 그래서 유, 그 진짜 얼마나 콩가루 집안인지를 알 수 있는 그, 하, 나 그 읽으면서 내가 이런, 이런 미친 집이 있나 싶은 생각을 했거든. 신사임당이 죽을 때 마지막 유언이 뭐냐면 내가 죽어도 그 여자를 들이지 마라. 내 집에 들이지 마라. 그 여자 들이지 마라. 야, 그렇게 유언하고 죽는 경우도 없다. 그년 들이지 말아야. 그년은 안 된다. 그년은 안 된다. 와, 이게, 이게 죽는 사람이 할 말인가 내가 싶거든. 와, 너무, 너무 잔이, 아니, 그러니까 집안 분위기가 어떤지를 알 수 있는가, 이게 지금. 하, 그렇게 해서 죽을 때는 좀 털고 가거든, 사람이. 서로 좀 이러다가도, 아유, 그래도 살아있어, 막 이러면서, 어. <laughs> 이제, 이제 사요나라 아닙니까? 뭐 이러면서 딱 가는 거거든. 어. 근데 얼마나 진짜 지랄 같았으면 그녀는 안 된다. 죽자마자 드렸다니까. 그 남편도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그래서 율곡이 약간 띵 해가지고 금강산 가서 그 출가한다고 간 거 아니야. 그 사건.
그런데 무슨 뭐 신사임당이 무슨 현모양처인 것처럼 무슨 아이고 씨. 아이고 그런 식으로 해서 오만 원짜리에다 개뿔도 모르는 것들이 오만 원짜리에 집어넣어 놓으니까 이 나라가 전부 이혼하고 난리 난 거 아니야. 어, 오만 원짜리 넣고 난 뒤부터 그렇게 내가 그거 내가 국보 보물 얘기할 때도 그랬잖아. 국보 일 호 너 뭐 저 숭례문 남대문 그다음 보물 일 호 동대문 맨날 문짝을 넣어놓으니까 사람들이 바람이 나가지고 씨. 어. 그리고 가장 불화, 가정 불화가 심했던 여성을 마치 현모양처의 표본인 양 또 딱 넣어가지고 씨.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다 이혼하고 난리가 났지. 아이고 이혼 천국이지. 어, 참. 야, 막장 드라마도 그런 게 있어. 죽으면서 전혀는 안 된다. 어, 안 되기는 개뿔 이러면서 들어오고. <laughs> 야, 씨. 어, 원기가 있, 원기가 있으면 막 레이저 쏘겠다, 레이저. 어, 진짜. 음. 그래서 율곡지방 같은 경우가 그게 옛날 집 좀 조금 떨어지는 집, 어, 떨어지는 집 그렇게 가는 거고. 어, 그래서 어, 그 시절만 하더라도 여성도 제주도 될 수 있었어요. 어, 여성도 제사를 지내. 그러니까 조선 후기가 되면 여성은 참석도 안 됐잖아. 여성은 다 준회원 뭐 이래갖고 다 날려버리는데, 어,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 제수는 여자가 준비하는데, 제, 물건은 여자가 준비하는데, 어, 남자는 밤만 치다가 지그들끼리 지낸다. 어, 제가 어렸을 때 봤어. 남자들 하는 거 밤 치는 거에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 그럼 밤을 치면 나는 뭐 하고 있었냐? 그거 주워 먹고 있었죠. <laughs> 그거 주워 먹고 있었죠. 어. 그랬었어. 어, 그래서 저렇게 돈을 어, 재산이 일 대일로 상속이 돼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일 대일로 상속이 되면 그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거를 윤회봉사라 그러고, 분할봉사는 뭐냐면 엠빵입니다. 어, 아버지 제사비가 어, 백만 원이에요. 근데 자식이 다섯 명이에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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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어, 카카오 같은 거 우리 할 때 그런 거 있잖아. 어, 뭐 이렇게 회식비, 엠빵. 어, 딱 엠빵으로 하는 거예요. 어, 그걸 분할봉사라고 합니다. 분할, 엠빵이라는 뜻입니다. 어, 윤회봉사는 아, 요 한 번 내고 한 번 내고 한 번 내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어. 뭐가 더 나을까요?
N방이 내가 보기엔 더 공정할 것 같아. 왜냐면 분할봉사하다가 누구 죽으면 <laughs> 순서가 땡겨졌나요? 뭐 이렇게 <laughs> 뭐 별 생각이 다 들거든. 어. 음. 그리고 독박도 있으면 독박. 음, 독박 있으면 독박. 어, 나 내가 딴 사람은 몰라도 어, 우리 할머니가 나를 너무너무 잘해줬어. 나 우리 할머니는 내가 무조건 그, 내가 죽을 때까지 한다. 어, 어, 자원 이런 것도 있었어. 어. 절에 모시면 절에 영구위패 모셔놓으면 그렇게도 끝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제삿날이 왔는데 제사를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는 절에 <clears throat> 제가 개인적으로 음, 내가 그 형편이 안 돼서 그러는데 절이 내가 좀 괜찮은 게 하나 있으면 내가 제사 사찰을 하나 만들 생각을 해요. 어, 제사 사찰. 왜냐하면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제사 사찰. 그러면 제사에, 그러니까 집에서는 제사가 힘든 게 음식 이런 게 이런 것도 그렇지만 어, 물품을 한 채를 다 비치하는 것도 보통 공간을 차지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한 번 쓰고 그거 다 씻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해, 이렇게 좀 닦아 놓는 것도 굉장히 귀찮은 일이야. 어, 그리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그래서 아예 그러지 말고 제사 사찰을 하나 지정을 만들어서 전문적으로 어, 약간 칸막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 저 뭐야, 어, 화장터처럼 <laughs> 칸막이 해가지고 어, 그리고 그거를 어, 유튜브 생중계로 그러면 제주님이 입장하셨습니다. <laughs> 아니 못 가! 못 갈 수도 있어. 못 갈 수도 있어. 어, 아니 내가 지금 직장에 휴가 내고 갈 수는 없잖아. 응, 어, 그러면 유튜브로 어, 생중계, 생중계 됩니다. 어, 그러면 거기 이제 카톡, 카톡, 아니 그 뭐야, 어, 유튜브에서 서로 채팅해야지. 야, 둘째야 들어왔냐? 뭐 이러면서. <laughs> 어, 음. 아, 그렇게 하면 어떻게 보면 이게 어, 집에서 한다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어, 그래서 공공 정도 위치에서 서로 깔끔하게 모였다가 싹 흩어질 수 있는 정도? 어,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밥도 꼭 그 뭐야 올렸던 밥 굳이 먹기 싫으면 아예 깔끔하게 예, 할 수 있는 방식들도 생각을 해보고, 어, 과일만 음복해도 된다고 생각해. 예. 어, 그래서
자기 아버지 제사 지내는 거 아세요?
원래는 그 음식을 나누는 게 식구고 가족이에요. 그래서 그게 상물림으로 해서 예전에는 어른이 드셨던 거를 먹었어. 어, 그런데 요즘은 어, 다 잘 안 먹어. 그, 그리고 그게 밥이 좀 식었거든. 어, 그러니까 그냥 과일 정도로 나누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제사 전문 도량을 하나를 좀 만드는 것도, 어, 아니, 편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있어. 어, 어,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내 자식에게 물려주기는 좀 부담스럽고 합리적으로 이제 끊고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방식을 제시하면 어, 공감대가 어느 정도 이상은 형성돼서 어, 처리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시대적 요청에 대한 부흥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아까 그 물어보신 그 중요한 거 있잖아요. 어, 음, 극락으로 가시려고 하는데 자꾸 여기 예, 붙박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붙박혀 있는 걸 지박령이라고 합니다. 지박령. 근데 그게 유교하고 불교의 관점 차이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어, 유교는 죽은 뒤에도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일 뿐이지. 그러니까 어, 우리가 물이라면, 물 마시는 물이라면 어, 돌아가신 분은 수증기 같은 거예요. 잘 안 보일 뿐이지 실제로는 같은 진료고 어, 같은 공간 안에 존재하는 거예요. 수증기가 이 안에도 있지 않을까 지금? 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조건이 좋아서 뭉치게 되면 약간 구름같이 되는 거야. 그러면 귀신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 어, 귀신을 보게 되면 사람만 놀라는 게 아니고 귀신도 놀란다. 음. 그래서 너무 호들갑 떨지 마라. 귀신 식겁한다. 어, 아, 진짜야. 이거 쌍방이야, 쌍방. 쌍방이라니까. 어. 그래서 <laughs> 어, 어, 그래서 어, 극락에 간다라고 하는 설정은 사실은 불교적인 거고, 그건 윤회에서 가는 거예요. 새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태어나서 없으면 추모례가 되는 거고, 그 위패는 추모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 혹이라도 잘못 계시면 그, 그게 천도되기를 바라는 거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그걸 한번 정리를 완전히 뭐 깔끔하게 한번 할까 싶은 생각도 있는데, 유교에서의 제사는 추모례입니다. 예. 순자 예론에 보면 분명히 그렇게 나와. 어, 어, 일반 백성들은 제사를 귀신의 일로 여기고지만, 어, 배운 사람들은, 배운 사람들은 그걸 문화적인 걸로 이해한다.
그러니까 추모라는 건 문화예요. 우리가 어, 유월 유일 현충일 날 국군 아니면 무슨 이렇게 순국선열들의 추모하는 거는 그분이 거기 계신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분의 정신을 우리가 숭고하게 여기면서 받들어 주는 거지. 어, 왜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어, 그분들이 희생을 통해서 해준 거잖아. 어. 그리고 부모님에 대해서도 두 가지 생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천도돼서 좋은 곳으로 가는 것도 있는 거고, 하나는 내가 생각하면서 기리는 부분도 있는 거잖아. 어, 그게 동시성 아니에요? 음, 그렇게. 어, 그래서 거기에 계신다면 부처님 법문이나 이런 거를 들으면서 조금이라도 이제, 물론 뭐 절에 있다고 다 좋은 얘기만 듣는 거 아니야. 어, 보살님들끼리 얼마나 싸우는지 모르거든. 그런 얘기 들으면서 아이고 죽어봐, 뭐 절에 와도 뭐, 어, 머리만 시끄럽구나 이럴 수도 있어. 음, 막 자리 가지고도 싸우고. 우리는 자리 가지고 안 싸우잖아. 왜? 넉넉하지. 어, 음, 그래서 뭐 그렇게 이제 좋은 얘기를 조금씩 더 접할 수 있는 부분이 많으면 그렇게 해서 좋은 쪽으로 편안하게 가실 수도 있는 거고, 계시면 거기에 모셔져 있으니까 자식으로서는 어느 정도 이상의 도리도 되고 방어 기제도 돼. 내가 할 만큼 했다. 어. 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죽음의 의례라고 하는 게 자세히 보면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의 동시 의례거든. 동시 의례야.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분도 있지만 산 사람이 부담을 더는 부분도 있다고. 어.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는, 그래서 제가 전에도 그 얘기했는데, 어, 나는 사십구 재가, 어, 예전에는, 예전에는 그거를 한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바뀌겠나라는 논점이었었어. 근데 지금은 사십구 재가 충분히 괜찮고 할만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 어, 너무 짧기 때문에 이박 삼일 만에 이걸 끝냈을 때 사람의 감정이 추스러지지 않아. 그래서 조금 더 늘려놓고, 어, 저는 뭐 일곱 번 다 하라는 생각은 안 해. 뭐 막재만 해도 되고, 조금 이렇게 기-, 어, 기간을 두고 내가 정리할 수 있는, 감정을 추스릴 수 있는 공식적 시간이 있으면, 그리고 문상 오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때 못 오는 사람들도 있어. 그러면 차라리 그냥 막재 때 와서, 어, 이렇게 인사도 서로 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그러니까 어떤 때는 진짜, 어, 어른이 너무 잔인하게 돌아가실 때가 있어. 어, 너무 늦게 돌아가시는 거야. 그러면 돌아가시자마자 하루가 갔네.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데, 야, 어, 또 나갈 때는 또 새벽에 나가잖아. 야, 이거 도대체 오지를 못해, 오지를 못해. 어, 부고를 받았는데, 야, 갈 수가 없다, 야. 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그래서 부득이하고, 그 다음에 그 집에 이제 뭐 좀 뿌려놓은 것도 많고 이러면 사일장 하는 경우도 있고, 음, 어떻게 해서든지, 어, 어, 뿌린 거를 거두겠다 라는 정신으로 내가 조금 피곤해도 우리는 사일장이다. 어, 도 있고, 어,
살, 요즘 살짝
어, 사일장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사일장은 사실은 맞는 건 아니에요. 어, 오일장을 하든지 삼일장, 오일장, 칠일장 이렇게 하는 게, 사일장은 진짜 좀 너무 기회주의적 발상의 소산이지. 예, 그래서 그건 맞는 건 아닌데 아무튼 뭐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일장이 되든 오일장이 되든 그걸로 내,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한 명이 갔는데 감정이 다 정리될 수 있으면 그건 진짜 쉽지 않아. 어, 그건 쉽지 않아. 그게 부모님이든 자식이든 뭐 남편이든 쉽지 않아. 그래서 추모 기간을 한 사십구 일 정도 지나면 사십, 이게 한 사오십 일 정도 되면 사람이 운동도 마찬가지고 식습관도 마찬가지고 이게 사람이 체질이 바뀔 수 있는 정도의 시간이에요. 음, 그래서 그때 그, 그동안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정리해 가는 거지. 어, 그러면 어느 정도 추스려질 수 있는 거야. 근데 너무 빨리 끝내고 그냥 덮어버리면 이게 해소되는 게 아니고 나중에 눌려 있다가 요렇게 요렇게 사부작사부작 계속 왔다 갔다, 이거 화병처럼. 음. 그리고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또 이게 사람 난 자리에서는 또 그 다음에 또, 어, 어떻게 보면 가까웠던 분들에게는 못 해준 게 또 생각이 나거든. 그때 내가 괜히 지랄을 했지. 그때 한번 좀 받아줄 걸. 뭐 이런 생각들이 들지 않아? 어, 그게 부모사 후회잖아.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후회한다라고 하는 게, 그게 없는 사람은 별로 없지 싶은데, 어, 뭐 그렇게, 어, 이열보살님 고하지. 어, 그치? 그렇게 가끔 이렇게 생각이 나지. 그리고 아마 연세 드시면 제가, 제가 이렇게 느끼기로는 연세 드실수록 옛날 생각이 더 많아지고, 어, 많아지고, 그리고 자기가 그 일을 겪, 내가 집행하는 상황이 되면 우리 부모도 그런 마음이었겠다라는 대입이 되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자기는 잘 못 느꼈는데 내가 어, 이제 자식을 여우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아, 우리 부모님도 아마 이런 비슷한 생각이 아니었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막 드는 거지. 그지? 예, 이게 오버랩이 되는 거야. 어. 그렇게. 내가 왜 안 했다고 생각해? 어. 내가 왜 없다고 <laughs> 생각해? <laughs> 그래서 음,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야, 이거 재밌는 거 있는데 이거 못하네. 음, 음, 재밌는 거 있는데. 그래서 보살님이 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게 추모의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내, 내, 나를 위해서라고 하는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사십구 재를 꼭 지내야 돼요. 그러면, 어, 뜻대로 하세요 라고는 얘기하는데, 저는 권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 어, 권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 뭐, 한 두 번 정도? 그러니까 뭐 삼재, 칠재를 지내든지 이런 정도로 해서 감정을 추스리고, 그 다음에 가족들도 그때 한 번씩 모이는 거야. 그래봐야 두 번이야. 그래봐야 두 번이야. 그러면서 할 얘기들이 좀 있어. 그게 바로 안 끝나. 아무리 형제지간이라도 다 따로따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다 정리가 잘 안 돼. 어, 제가 이렇게 어른들을 뵈면, 어, 그거 다 유품이랑 정리했어요. 그러면 어, 아직도 하고 있어요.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있고, 자기네들도 그 갈래를 잘 못 잡아. 그러니까 센 누구 뭐 장남이 뭐 세가지고 주장이 강하고 그러면 팍 되는데, 이게 조금 다들 그게 쉽지가 않아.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사십구 재나 이런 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가시는 분 이야기는 차치하고라도 어, 남은 사람 입장에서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긍정적인 어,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